청양군 청남면 왕진리에 있는 밭을 소개합니다. 4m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. 이쪽 밑으로도 제방 밑에 있는 농로길이 있습니다. 제방에서는 저 멀리 백마강이 보이고요. 지류가 들어왔다 다시 합수되는 형상입니다. 앞쪽에는 정자가 있습니다. 여름에는 낚시하기 참 좋은 곳이네요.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165평입니다. 금액은 8천만 원입니다. 부여읍 하나로마트에서는 약 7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부여 롯데아울렛에서는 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. 바로 위에는 하우스가 있고 집이 민가가 두 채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